다가오시죠?
자, 내일도 쟁쟁하죠. 자, 솔루션스, 설, 트리플 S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모레는요, 최유리, 김필, 루시까지 해서 정말 화려한 라인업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이뿐만 아니라 소재 체험로드를 따라 다양하고 재밌는 체험거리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건강 풀업대회, 국민가요제, 케이팝 경연대회, 케이팝 댄스대회, 낭만 버스킹, 그리고 소재 이디엠 파티까지 뭐 하시고 지루할 틈이 없겠어요.
네, 맞습니다. 이디엠 파티까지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자, 저희 이공이사 대전 동구동락 축제는 탄소 중립, 자 그리고 친환경 축제를 지향합니다. 어, 먹거리 존의 식기류는요, 일회용품 사용을 최소화하고요, 저희 다회용 친환경 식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축제장에서 발생한 쓰레기를 모아서 가져가면요, 기념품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함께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저희가 이번 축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안전이라고 해서 거듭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참석자 외에는 엄격한, 어, 저희 또 퇴장 조치를 하고 있으니까요. 꼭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저희 또 안전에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안전요원의 통제에 반드시 따라주시길 바랍니다. 어, 혹시 자리가 없어서 서 계신 분들은요, 저희 동광장로 프린지 무대에서도 저희 메인 무대의 공연을 보실 수 있도록 엘이디 영상 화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안전하게 이동 관람을 부탁드립니다.
네, 아까보다 사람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네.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여러분 유의해서 공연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공이사 대전 동구동락 축제 개회사를 들어볼 차례인데요. 동구를 새롭게, 구민을 신나게 박희조 동구청장님과 함께 축사를 해주실 내빈분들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저희 오늘 축사는 오건영 동구의회 의장님, 그리고 유득원 행정부시장님, 조원희 대전광역시의회 의장님, 설동호 대전광역시 교육감님, 그리고 장철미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셨는데요. 지정된 자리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박희조 동구청장님의 개회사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구청장 박희조입니다. 멋있습니다. 어, 여러분과 정반대 시각으로 본 저희들은 어, 너무 멋있는 공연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밤 괜찮으세요? <laughs> 네, 작년에 저희가 처음으로 동구동락 축제라는 이름을 걸고 축제를 시작해서 올해 두 번째를 맞이했는데요. 올해는 작년하고 달리 어, 오늘 이 메인 무대가 있는 이 대동천의 수상 무대를 특별히 마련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밤 특별히 즐기시려고 많은 마음의 준비를 해주실 텐데요. 저희가 어, 동구청 공무원과 또 많은 분들이 협조하여서 이렇게 멋진 무대가 준비됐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이 즐거움을 좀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어, 아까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들이 새로운 거를 좀 시도를 했습니다. 이곳 대동천 주변에서 내려오는 아주 오래된 설화를 멋진 스토리로 텔링을 해서 여러분께 아까 선보였습니다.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나요? 네. 아마 올해보다는 내년, 또 내년보다는 내후년이 여러분께 더 멋진 그런 공연으로 좀 선사될 것 같습니다. 이미 여기 대동천과 소제동은 젊은 분들의 시각으로 이곳은 이미 hot place가 됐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많은 관심과 또 참여 속에서 이곳 대동천과 또 소제동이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저희도 사실 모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멋진 공간으로 우리 대전의 랜드마크로 전국에 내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여러분께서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가을밤 멋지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멋지게 오늘 좀 즐기시고 안전하게 즐겨주셨으면 한다는 저희 또 박희조 동구청장님의 개회사 그리고 인사 말씀 있었습니다. 다음은요, 저희 오관용 동구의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동구의 의장 오관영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매력 있고 낭만, 낭만 있고 우리 동구동락 축제 정말 축하드리죠. 너무 좋으시죠? 우리 대동천에서 또 이런 행사를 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올해 이렇게 행사를 해보니까 작년에 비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하여튼 우리 동구동락 축제가 이박 삼일 동안 정말 잘 끝날 수 있도록 안전하게 저 위에 도로에서 이렇게 서 계신 분들 정말 안전하게 잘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가드레일이 있어서 하여튼 너무 밀고 하다 보면 어, 밑으로 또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안전하게 잘 이렇게 봐주시고, 사실 여기 우리 소재 지구는 어, 정말 많이 변할 거예요. 지금 일 호 변하는 게 우리 소제동 어, 중앙공원은 변하는 거 잘 알고 있죠?
우리 이장우 시장님께서 중앙공원 지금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장우 시장님이 어쨌든 그게 공약으로 해서 어 지금 공사가 잘 되고 있는데 아마 내년, 내후년 봄쯤 되면 그 공원이 아마 거기서 축제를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하여튼 거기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하여튼 요번에 여기서 하는 축제도 어 우리 박희조 구청장님과 우리 직원분들이 수고를 많이 하셨어요. 이분들한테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하여튼 우리 동구의회에서도 축제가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밤 즐거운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관영 동구의회 의장님의 열정적인 축사 들어봤고요. 이어서 유두광 행정부시장님의 축사 있겠습니다.
어, 존경하는 동구 구민 여러분, 그리고 동구 동락 축제에 참석해 주신 방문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전 행정부시장 유두광입니다. 어, 이장우 시장님께서 유럽 출장 중인 관계로 제가 대신 이렇게 축사를 하게 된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개막식에 어, 영상을 통해서 어, 소제목을 통해서 우리 소제동의 역사를 잘 알게 됐습니다. 이 소제동의 역사를 통한 동구 동락 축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삼 일 밤을 같이 즐겁게 동구동락의 멋과 맛과 빛과 흥을 느낄 수 있는 멋진 축제가 돼서 우리 대전광역시의 브랜드 가치를 더 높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최근에 우리 대전광역시가 전국 시도 브랜드 가치, 브랜드 평판조사에서 사 개월 연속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구동락 축제가 어, 대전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여서 오 개월, 육 개월 우리 대전광역시가 브랜드 평판조사에서 일 위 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의 말씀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조원희 아, 대전광역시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축제하기 딱 어, 좋은 날씨입니다. 저는 이 지역 출신 시의원 우리 이상래 전 의장, 정명부 행정자치위원장, 송인석 산업건설위원장하고 아주 친하게 지내는 유성 출신 시의회 의장 조원희입니다. 여기 동구축제는 처음 와봤는데요. 예, 아까 얘기한 우리 시의원들이 시에서도 시의회에서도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가장 열심히 하는 의원인데요. 저도 동구 발전을 위해서 같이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간에 동구의회 의장님이신 오관영 의장님께서 칼럼을, 축제에 대한 칼럼을 썼는데 그 칼럼 보고 동구축제를 이해를 많이 했고요. 백 년 전에 소제동에 연못이 있었다는 것, 축제를 왜 해야 되는지 세 가지로 요약을 주셨고, 또 이 다회용기를 사용하겠다는 국민까지 생각하는 축제, 그리고 대동천에서 플로깅을 하겠다고 이런 그 기고문을 보고 역시 앞서가는 동구다. 그리고 요즘 동구가 아주 핫해졌습니다. 한때는 동서 격차를 얘기했었는데 이제는 그 동서 교차, 동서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즐길 준비 되셨죠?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원희 의장님 축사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설동호 대전광역시 교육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시죠? 네, 아주 풍요로운 결실의 계절, 아름다운 가을에 펼쳐지는 이공이사 동구동락 축제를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그리고 대전 교육가족과 함께 축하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동구를 새롭게 구민을 발전시키고 구민을 신나게 행복하게 만들어주시면서 이번 동구동락 축제를 마련해 주신 우리 박희조 동구청장님을 비롯한 우리 관계자 여러분과 오관영 우리 구의 의장님과 위원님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번에 우리 동구 동락 축제에 참가하신 우리 동구민 여러분, 그리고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께 여러분을 환영하면서 우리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다 아시다시피 우리 동구 동락 축제는 아주 음식으로 떠나는 세계여행이라든지 경연, 공연, 가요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그야말로 빠져드는 매력, 피어나는 낭만 축제인 동구동락 축제에서 즐거움 함께 하시면서 모든 것을 즐기시면서 행복의 꽃 활짝 피우세요. 그렇게 하시겠죠? 예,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자랑스러운 동구의 무궁한 발전과 여러분 늘 건강과 행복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에너지 넘치는 네, 저희 설동호 어, 대전광역시 교육감님의 축사 감사드립니다. 자, 이어서 장철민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구국회의원 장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으시죠? 오늘 이 시원한 공기, 그리고 옆에 계시는 가족들, 친구들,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들과의 다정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좋은 밤, 행복한 가을, 그리고 무엇보다도 더 아름답고 행복한 우리 동구에서의 달님 되시길 바랍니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축하 말씀 어, 감사합니다. 저희 박희조 동구청장님과 저희 오관영 동구의 의장님께서는 무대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저희 축하의 말씀 전해주신 네, 유두건 대전광역시 행정부시장님, 그리고 조원희 대전시의회 의장님, 설동호 교육감님, 그리고 장철민 국회의원님께서는 네, 무대 아래로 마련된 자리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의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너지 넘치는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계속해서 이어가 봅니다. 이번 순서는 이공이사 대전 동구동락 축제 개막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멋진 개막 퍼포먼스와 개막 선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그 시작을 알리는 본격적인 그 시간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좀 시작을 알리는 시간은요, 저는 사실 그래요. 네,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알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제가요, 빠져드는 매력, 피어나는 낭만, 이공이사 동구동락 축제 그 시작을 알리는 개막 퍼포먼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내실 수 있는 가장 큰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요, 개막 퍼포먼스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 너무나도 멋지고도 화려한 네, 그 시작을 알리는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다시 없을 큰 함성과 박수로 그 시작을 알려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실까요? 네, 굉장히 떨리는 순간입니다. 오늘 다양한 퍼포먼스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 아름다운 밤을 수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놀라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시작을 함께 할 준비 여러분 되셨습니까? 목소리가 좀 작은데요.
네, 여러분 소리를 조금 더 내주실, 내주실 수 있을까요?
자, 준비 되셨나요?
자, 그럼 그 시작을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져드는 매력, 피어나는 낭만, 이공이사 동구동락 축제 그 시작을 알리는 개막 퍼포먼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힘찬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대동천을 중심으로 드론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세계 너의 작은 이 한마디에 열을 잊어서 네 맘의 비밀번호 눌러 열고 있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어쩌니. 아직도 난 가지고 싶어. I want more, I get more, more. 설레는 게 이렇게나 많은 걸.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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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정말 없이 떠오른 팔레 Need course, take it course, course. 가슴 터질 듯 내 이름을 외치는 목소리. Words, words, what, what. 날 꼭 작은 wishlist 빠짐없이 다 줄 때까지. Take what you want, no matter who, 'cause you're my babe. 설명할 필요 없어. 나 그때와는 다른 걸 원해, 원해. Let's go. 좀비 터질 만큼 맞춰봐.
자, 여러분들 정면으로 불새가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시간은 짧아도 빨리 닥쳐. 마지막 소절 속에 첫 모금. 마음을 달릴 때는 소리. 내게는 없어 plan B. 모조리 내 것이 될 때까지. Take what you want, no matter who, don't stop your greed. 적당히로는 안 돼. 너 훨씬 더 대단한 걸 원해, 원해. Let's go. 좀비 터질 만큼 맞춰봐. Look around. 시간은 짧아도 빨리 닥쳐. 필요 없는 건 없어. All my victory. Even your jealousy.
나 이제껏 모르던 세상을 욕심내볼래. Oh, let's go. 턱 터질 만큼 더 채워. Oh, oh. Look around. 시간은 짧아 더 빨리 가자.
와,
<laughs> 여러분, 더 큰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와,
대단한 불꽃쇼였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와, 이렇게나 화려하게 불꽃쇼를 할 줄 몰랐어요.
네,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네.
자, 이렇게 화려한 불꽃쇼 여러분들 이제 함께 하셨고 그 시작을 알렸으니까요. 이제 기다리시는 축하 공연을 네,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그 안전에 유의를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혹시나 안전에 문제가 생기면 공연이 중간에 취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부탁드리는 안전사항을 꼭 좀 지켜주시면서 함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대되는 시간이죠. 첫 번째, 네, 어떤 분이 준비하고 있나요?
빠져드는 매력, 피어나는 낭만, 이공이사 대전 동구동락 축제에서 이분을 모시기 위해서 많은 애를 썼습니다.
어허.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첫 번째 가수가 누가 나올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이 가수는요, 팬분들 이름이 양갱이라고
어허.
하더라고요. 어떤 분이시죠?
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강 피지컬의 알앤비 가수이자 싱어송라이터, 믿고 듣는 고막 남친 양다일 씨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내게 밀려온대도 너의 손을 잡고서 끝까지 길을 잃지 않을 자신 있어. 이 앞에 가시 바뀐이래도 푸른빛의 바다에 내 마음을 피어난 너란 꿈을 나에게 숨을 불어넣어 다시 시작을 뛰게 해. 차가운 내 마음을 넌 그렇게 따스하게 하나. 시간이 흐른다 다시 또 흐른다. 하루가 또 지나고 수십 년이 흘러가도 그대 내 곁에 머물길. 너의 손을 잡고서 이 길의 끝을 마주하고 싶어. 영원히 내게 내일을 주길 바래요. 푸른빛의 바다에 내 마음에 피어난 너란 꿈은 나에게 숨을 불어넣어 다시.